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광군 농촌에서 살아보기 영광군에서 관광두레 PD로 활동하고 있는 차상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이 프로젝트를 설계하고 그리고 만들어내는 그 과정 안에서 20대, 30대 분들의 그 참여를 독려하기 위한 프로그램들을 많이 기획을 했던 것 같아요. 도중에 어려운 점도 있고 여러 가지 시행착오도 있었지만은 참가자분들께서 굉장히 긍정적인 마인드로 참가해 주셔서 덕분에 이렇게 조금 잘 마무리하지 않나 싶습니다. 전시회도 지금 많이 준비가 되어 있죠. 참가자분들의 연혁이나 혹은 지금까지 농촌 살아보기에서 느꼈던 그 과정들을 좀 담아봤습니다. 많이 봐주시고 즐겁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김진기이고요. 광주에서 왔습니다. 나이는 20대입니다. 귀농귀촌에 관심을 갖고 있는 와중에 농촌 살아보기 프로젝트를 알게 되었고, 광주에서 가까운 쪽 오다 보니까 영광에서 프로젝트형으로 하는 걸 보고 영광군으로 신청을 했습니다. 마을 기업이나 사회적 기업처럼 여러 가지 있었는데요. 그런 공동체로 해서 하는 게 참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영광에서 한 달 정도 살아봤는데요. 공기도 좋고 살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광주에서 내려온 임건호입니다. 참여하게 된 계기는 도시보다는 군 쪽에 하고자 하는 게 많지 않을까, 내가 좀 더 해보고 싶은 거 도전할 수 있는 계기가 좀 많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영광에는 이게 생각지도 못했는데 청꾼공방이라는 가죽 공방도 하고 캔들도 만들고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체험하는 것도 재밌고, 방금 여기 서로마을에서 했던 베이킹 수업도 되게 재밌게 했습니다. 처음에는 완전 시골 느낌? 아무것도 없고 내가 좀 도시에서 살다가 내려오니까 불편한 것도 많겠다라고 생각했지만 그런 거는 전혀 없고요. 그래도 도시만큼은 아니더라도 있을 건 다 있고 문화생활도 할 수 있고 여기서 계속 쭉 정착하여 살아도 문제 없겠다라는 거를 알게 됐습니다. 이런 프로그램을 접하게 돼서 너무 이것도 하나의 행운이라고 알 수 있죠. 하나의 행운이고 앞으로도 이런 프로그램 같은 게 좀 더 많이 생겨서 이렇게 청년들이 정착하고 싶은데 못하는 그런 두려움이 있는 청년들에게도 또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영광군 농촌에서 살아보기 참가자 20대 임주열입니다. 참여하게 된 계기는 저는 직장을 다니다가 마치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라고 좀 고민을 많이 하다가 농촌에서 살아보기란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 프로그램에도 또 종류가 따로 있는데 귀농귀촌형, 프로젝트형이 이렇게 있었는데 20, 30대 분들에게는 아마 이 프로젝트형이 가장 적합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참여하게 됐고, 그 영광군을 따로 지원하게 된 이유는 지리적으로도 좀 가깝고 저한테 친근한 이미지가 있어요. 영광을 몇 번 여행차 가본 적도 있고 해가지고 여기서 살면 딱 좋겠다 싶었습니다. 장소도 미리 봐보니까 아주 좋은 곳에서 살 수 있는 적합한 환경이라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가장 재밌었던 거는 사실 하나만 뽑긴 좀 힘들고요. 한 세 가지 있는데 지비포유 공방, 청꾼 공방이라는 데서 여러 체험들 해보니까 아주 좋았고, 서로 마을도 오늘 체험해봤는데 좋은 목적을 가지고 어린 아이들 여러 교육, 좋은 교육 받는 거 보니까 여기 농촌에서 사는 거 많은 도움 되겠다, 저런 친구들에게도 이런 생각 해가지고 저도 좀 힐링한 느낌 받아가지고 좋았고요. 마을기업 공동체에서 사회 서비스를 하는 게 있었는데 일손도 되어드려서 여러모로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이 영광군 농촌에서 살아보기라는 프로젝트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다른 청년들이 많이 와가지고 이런 기회를 잡았으면 좋겠고, 이번 연도에 또 기수가 저희가 1기인데 2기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꼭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기회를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아주 살기 좋거든요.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영광군 농촌 살아보기 운영자 장효진입니다. 일단 처음부터 만났을 때는 되게 어색어색했는데 지금은 한 달 반 정도 지금 됐을까요? 서로서로 친해지기도 했고 프로그램을 하면서 뭐 어색했던 순간들도 있고 같이 해보고도 하고 해서 되게 정이 많이 쌓인 것 같아요, 일단. <laughs> 전시회가 이제 곧 다가오는데 곧 있으면 이제 마무리가 되기도 하고 되게 좀 아쉬울 것 같아요. 일기 멤버로 김진기님, 그리고 임주열님, 임건호님 와주셔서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laughs> 영광군 농촌 살아보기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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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